마요네즈 쪄 이렇게 이영장님이 드시던데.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지성피부 오일파이터가 아닌 삼백육십오 일 아가리 다이어터 하나보노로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많은 다이어트 방법, 수많은 다이어트 식품, 수많은 다이어트 시술, 뭐 안 해본 게 없는 하나보노입니다.
열여섯 시간의 금식 그리고 여덟 시간의 식사 방법이었습니다. 일명 간헐적 단식 방법이죠.
막 엄청 굶으면서 하는 다이어트 방법이 저한테는 잘 맞지 않더라고요. 제가 근데 이 방법을 매일매일 지켰느냐? 그래서 오늘은 그 다이어트 보조제에 대한 이야기를 솔직 담백하게 아주 인간적인 하나보노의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지금 운동 왔어요. 근데 늦었어요. 빨리 가야 돼요. 사실 맨날 늦어요. 완전 운동 간다고 풀이라서 지금 차림.
가장 정성껏 차려 먹는 점심시간입니다. 요 갈비탕은 이제 마켓컬리로 주문을 했죠. 파를 조금 넣어야겠어요. 솔직히 조금 탕 종류를 좋아하는 건 사실이에요. 뭐 육개장이라던가 감자탕이라던가 탕이 좀 나트륨이 많은데 점심에는 요즘에 좀 이렇게 차려 먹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제 점심을 야미야미 맛있게 먹고 오늘 진짜 바쁜 날이에요. 오늘 행사도 있고 미팅도 있고 그래가지고 지금 급하게 또 가고 있습니다. 오늘 저녁은 샐러드입니다. 어저께 샐러드 사러 갔더니 다 팔려가지고 오늘은 좀 낮에 사뒀어요. 낮에 미리 사뒀는데 음 그냥 야채만 먹으면은 배가 고프니까 삶은 계란이랑 닭가슴살도 있습니다. 흑흑흑.
짜라란! 오늘은 육십 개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저께 파리에서 돌아왔단 말이에요. 근데 바로 돌아가자마자 아, 다이어트 해야겠다, 너무 많이 먹었다 생각을 했지만 바로 다이어트를 하면 안 돼요, 여러분. 왜 안 되냐고요? 제 위가 놀래요. 근데 진짜 파리 가서 살이 별로 안 쪘어요. 밤에 이렇게 야식 먹고 뭐 먹고 하면은 분명히 어, 또 많이 걸어 다니고 그러니까 가면 살이 한 이, 삼 킬로그램 찌겠구나 생각을 했는데 살이 돌아보니까 한 일 킬로그램 정도 불었더라고요. 그래서 음 밤마다 야식을 먹었는데 일 킬로그램밖에 안 불었다는 그 놀라운 사실. 사실 야식 먹고 밤마다 자기 전에 요 세리번 나이트를 항상 챙겨 먹었습니다. 얘 요즘 핫하죠. 얘 진짜 핫해가지고 후기가 정말 정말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진짜 한번 먹어보고 싶었던 보조제예요. 사실 세리박스는 요 주황이 그리고 요 초록이를 통해서 먼저 알게 되었고 그 뒤에 이제 세리번 나이트를 뒤늦게 알게 된 케이스입니다.
세리번 나이트가 되게 좋다는 후기들도 많았고 주변에서 좋다고 추천을 해서 저도 먹어보고 싶었던 건 사실이에요. 근데 요 세리박스가 이너 다이어트 연구소라는 슬로건에 맞게 최고급 원료, 뭐 최고 등급의 공장 제조 등 되게 믿을 수 있는 부분이 많아가지고 저도 이 제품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누가 그러더라고요. 안 먹으면 빠진다고. 왜? 왜 계속 처먹으면서 다이어트 보조제 이런 걸 먹어서 살 빼려 하느냐 이런 댓글을 옛날에 본 적이 있어요. 근데 내 마음이야. 내 마음이야. 평소에 저는 살 빼는 이유가 더 먹으려고 하는 거거든요, 저는. 그래서 계속 유지의 개념이 좀 저한테는 큰 것 같아요. 보조제를 같이 먹어주는 거는 일단 정신적인 안정이 가장 크죠. 음. 특히 저는 스트레스성으로 갑자기 폭식할 때가 있어요. 평소에는 간헐적 단식을 되게 잘 지키는 편인데 그렇게 쭉 지키다가 뭔가 하루 정도 일탈하고 싶은 그런 날이 있잖아요. 그런 날 꼭 챙겨 먹게 돼요. 내가 스트레스 안 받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스트레스가 진짜 몸에 정말 안 좋은 게, 스트레스 받으면은 막 스트레스 술 먹는데 푸는 그런 분들도 있잖아요. 근데 또 술을 먹으면은 안주도 찾게 돼요. 안주도 찾게 되고 그러다 보면은 또 살이 찌죠. 몸이 붓는 이유가 스트레스 받으면은 신진대사 불균형이 오기 때문에 몸도 붓고 노폐물도 잘 안 빠져나가고 이런 혈액이나 수분 대사 이런 것들이 원활하지 않다고 합니다. 얘가 옥수수 수염, 호박, 선인장 열매, 브로멜라인이라는 파인애플 성분 등이 들어가 있어요. 느낌 오죠, 여러분? 제가 왜 야식 먹을 때 이 제품 같이 챙겨 먹는지. 야식 먹고 나서 아침에 거울 보면은 어우, 봐줄 수가 없어, 얼굴을. 그건 인간 얼굴이 아니야. 특히 짠 음식, 라면 같은 거 요런 거 먹고 아침에 얼굴 보면 어우, 봐줄 수가 없죠. 제가 또 이런 치킨, 치킨을 못 끊기도 하지만 단짠 단짠충이에요. 단 거 먹고 짠 거 먹고 매운 거 먹고 또 단 거 먹고. 굳이 저처럼 야식 먹은 날 먹어도 좋지만 뭐 회식, 부득이하게 회식해야 되는 날, 그리고 저녁 약속이 있던 날, 그런 날에도 챙겨 먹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주는 콜레우스 포스콜리 추출물, 비타민 비 원, 비타민 비 투, 비타민 비 식스, 판토텐산 등이 들어있습니다. 이 엘테아닌 성분이 긴장을 완화시키고 또 스트레스 감소에 도움을 준대요. 그래서 좀 밤에 잠 잘 못 드는 분들 있으시죠? 그런 분들이 또 드시면은 잠이 잘 온다는 그런 후기가 있더라고요. 웬만하면 야식 안 챙겨 먹으라고 하는데 아, 오늘은 또 이렇게 처먹고 있네요. 아.
오늘 영상 잘 보셨나요? 보시다시피 저는 일주일에 세 번 정도 운동을 하고 있고 또 십육 대 팔의 간헐적 단식 방법을 지키고 있으며 세상 참 좋아지지 않았어요. 인간인지라 또 유혹에 약하잖아요. 근데 또 이렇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보조제 제품들이 있어서 정말 행복합니다. 제가 또 보조제도 정말 많은 걸 먹어본 그런 입장으로서 드리고 싶은 말은 보조제를 백 퍼센트 믿을 수는 없다는 사실이에요. 내가 뭐 운동도 안 하고 식이요법도 안 하는데 보조제가 알아서 빼주겠지. 이건 진짜 no no예요. 보조제는 이제 다이어트를 할 때 올 수 있는 영양적 불균형 이런 것들을 좀 보완을 해줄 수 있고 다이어트의 효율을 좀 높여줄 수 있는 그런 아이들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영상도 즐겁고 재밌으셨다면 구독하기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저한테 궁금하신 점 요청사항은 뭐다? 댓글, 네, 댓글 달아주세요. 네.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재미난 꿀정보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